사진 든 한수민 인스타그램 개그맨 박명수의 아내 한수민이 SNS 라이브 방송 도중 욕설 논란에 휩싸였다. 29일 한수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던 중 코팩 제품의 효능을 설명하며 부모를 욕하는 의미의 비속어와 동작을 보여 논란이 됐다. 이후 한수민이 해당 동작을 하는 장면의 캡처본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졌고 누리꾼들은 공인의 아내로서 부적절한 행동이라며 비난을 쏟아냈다. 특히 그 역시 딸을 키우고 있는 부모라는 점에서 대중의 실망감은 더욱 커졌다. 현재 라이브 방송은 삭제됐고 한수민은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다. 한편 한수민은 현재 박명수와 함께 TV조선 아내의 맛에 출연 중이다. 김다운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